와, 렉 봐라, 씨.
렉 때문에 100만을 못 찍었네.
난 100만 찍었지롱. 어, 근데 언제 떨어짐? <laughs> 알것? 잠깐만. 다운 준비?
마령님 제발 강신 좀.
아, 제발 나 날아가게 좀 하지 말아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나 미친. 나 죽을 뻔했네. 몇 중인지 못 보았네. 붕괴예요?
기절 준비.
하나, 둘, 기절.
기절.
얼것? <clears throat> 내가 패턴 이번 건 존나 느리네. 잠깐만.
다운 준비. 다운.
방금 리치님 전신보 쓰는 거 보고, 와, 저렇게 해갖고 저항이 되는구나, 부럽다 하고 있었는데, 나도 <laughs> 전신보가 있어. <laughs>
음.
알것? 준비? 그러게요. 까먹고 있었어.
다운 준비. 다운.
나 다운 1초 빨리 썼네.
무기가 손상되었습니다.
이번에 붕괴?
기절 준비.
하나, 둘, 기절.
기절.
<clears throat> 알것?
검마?
다운 준비. 다운.
얼꽃. <coughs> 검마? 예.
다운 준비.
<coughs>
다운.
리티님 살짝 몸. 아니, 아, 멀지도 않네. 바로 앞이네. 공개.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기절 준비.
하나, 둘, 이제.
기절.
온 사원이 접속했습니다.
<coughs> 얼꽃.
벌꽃.
그 다음에, 검마.
다운 준비. 다운.
이제 쓰담님이랑 수이님.
아, 왜 날라감?
맞아서 날라갔겠죠, 님.
<laughs>
왜 날라가긴 왜 날라가요. 벌꽃.
어, 어, 어,
엄마.
검마.
<laughs> 다운 준비.
근데 이거 lag.
다운.
왜? 어?
Lag 개심했음.
아, 그래? 어, 그래, 잘 깔았어.
아, 멀다.
망했다.
사요나라.
안 죽었지롱. <laughs> 이번에 붕괴예요.
수고이, 수고이. 기절 준비, 3개.
이번에 세 개 기절. 하나, 둘, 셋, 기절.
기절.
<clears throat> 꽃.
밟고.
그 다음에 패턴 나오는 것만.
다운 준비. 다운. 다운, 도리당.
내가 빨리 넣어서 그래.
네, 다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래.
발전창만 나오나?
아니, 나 이중첩 나왔는데, 이번에.
밟고.
할거?
아, 나
아, 겁나
검마.
아, 제발, 렉.
와.
다운 준비.
건막을 못 썼잖아. 다운.
조금 이상하게 깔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안겨치기만 하면 되지, 뭐.
스다운님이 조금 멀어. 아니, 스다운님, 아, 그렇게 먼 것도 아니야?
1, 2번이 좀 멈.
어. 이번에 붕괴.
3개. 기절 준비.
응, 세 개임, 기절. 하나, 둘, 셋, 기절.
셋, 기절.
<clears throat> 없고.
밟고.
응, 공룡이 왼쪽으로 빠지셔야 돼요. 검마. 오케이, 됐고.
다운 준비. 다운. 3페이지에요.
3페임. 아직 갈 거임?
내가 해야.
어.
밟고.
올거. 엄마.
다운 준비.
응.
렉 겁나 심해.
응. 첫 번째가 터졌어요. 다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자기 기준으로.
이번에 붕괴 4명.
응, 이번에 붕괴 4명.
4개 꺼낼 거예요. 기절 준비.
하나, 둘, 셋, 넷, 기절.
기절.
응, 얼고.
얼고.
다음 검마.
먹고. 엄마. 다운 준비. 다운.
변화 써줘야 돼.
바로 연하.
아, 저는 진짜 안 꺼냈습니다. 저는 안 꺼낸다 했어요. <laughs>
<laughs>
약속을 잘 지키는 아이오키.
아, 개소름 돋아, 니와.
이거 딜만 조금 빡세게 넣으면 그냥 잡겠는데?
누가, 잠깐만. 아, 누가 지금 비급 깔려있는데?
아, 됐어. 얼고.
어, 얼거?
잡겠는데, 뭐. 엄마.
그걸 이제 발견했네.
두 개 꺼내면 됨.
어, 다운.
다운. 뭐 하나 꺼내도 되고.
어, 그냥 두 개만 받자, 두 개만. 저랑 리틴이만. 아니, 공항동님이랑 리틴이만.
받겠는데?
어?
받겠는데?
그냥 딜로 밀어요, 딜로.
어.
딜로 밀겠는데?
우선 딜로 밀어보고.
정신.
개꿀인데? 일단 붕괴는 받아요, 두 명.
아, 어.
수고.
아니야,
붕괴는 받으세요. 어.
딜로 밀어.
어, 그니까.
수고, 수고.
오케이.
하셨어요?
고생.
야, 화반 떴다.